지난번에는 새벽에 그 천상열차 분야지도에 나오는 그 좀 별을 좀 간직한다고 밤에 올라갔었는데 아무것도 안 보였죠. 깜깜해서. 이번에는 그쪽 길이 몇 군데가 있어요. 이쪽 오량산에. 여기는 그 약수터가 아니라 그냥 밑에서 지하에서 나오는 물을 이게 수돗물처럼 나오는 데고, 예, 사람들이 많이 오더라고요. 우리 이쪽 복수동뿐만 아니라 저 멀리 막 저기 <clears throat> 어디야, 오류동 저쪽 그 둔산동 가기 전에 막 그런 데서도 뭐 식당 하시는 분들도 와가지고 막 말통 같은 걸로 물 담아가고 그러더라고요. 오래 놔둬도 뭐 이끼가 뭐 이런 게 안 생긴다고 물이 좋다고, 뭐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저도 몇 번 처음에 떠먹어 봤는데 저는 그냥 페트병에다가 없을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떠가지고 먹고 해요. 요번에 그 지금 그 영상을 본 사람 중에 영상이 많이 흔들린다, 떨림이 많다, 어지럽다 이런 분이 좀 계시는데, 그쵸? 손을 들고 찍다 보니까 어쩔 수 없죠, 이건. 뭐 그리고 움직이면서 찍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건 좀 감안을 해야죠. 그리고 이쪽에 요즘 아파트, 여긴 108동이고 저희 집은 저 밑인데 <clears throat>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하나 더 있어요. 지난번에 갔던 데는 저쪽 좌측편으로 이렇게 갔던 데고, 이번에는 이제 반대편 쪽으로 여기 이렇게 클라임이라고 해야 되나? 뭐 이런 것도 있고, 주로 <clears throat> 제가 가끔 아침에 시간 없을 때 얼마 안 걸리거든요. 이게 사실 뭐 산이라고 하기도 애매하죠. 그냥 언덕이죠, 언덕. 근데 가보면 그래도 좀 경치가 좀 있어요. 아, 심지어 여기 옆에 있는 아파트보다도 낮은 <laughs> 산이라서 참 이게 산이라고 부르기도 참 쪽팔리죠. 이런 데는 뭐 등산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산책이죠. 그냥 산책. 여기가 이게 소나무들이 좀 많아서 항상 얘기했듯이 과음을 한 뒤에 머리가 막 아플 때 여기서 숨 쉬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 그 머리 아픈 게 싹 없어지더라고요. <coughs> 아휴.
그래도 이렇게 막 간만에 또 오면 뭐 괜찮죠? 원래 여기가 다 이런 산이었는데 저 해천대가 이 땅을 좀 많이 샀나 보더라고요. 아파트도 그렇고 여기가 옛날에는 다 연결돼 있었을 것 같은데 앞에 이렇게 도로가 생기면서 끊어졌죠. 여기가 어떻게 보면 정상 아닌 정상이죠. 그냥 짧게 진짜 한 5분? 이면 이렇게 올 수 있죠. 좀 멀리서 온다고 해도 10분 안쪽으로는 올라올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가면 그 지난번에 밤에 갔던데 거기가 나오고, 거기서 또 오른쪽으로 꺾어지면 저쪽 유등천이랑 연결이 돼요. 이게 그래도 산은 조그만 해도 물론 보문산에 비할 때는 아니지만 나름 이렇게 갈 데가 좀 많이 있어요. 심지어 저기 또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또 약간 거기도 좀 이렇게 정상 아닌 정상이 좀 나오는데 그 중턱에 좀 특이한 장소도 있고 이게 참 그렇더라고요. 이 산이라는 게 이게 참 여러 갈래로 나눠지면 참 이게 안에서 헤매기도 하지만 이게 뜻하지 않게 보지 않았던 것들, 못 봤던 것들 이런 것들이 좀 보이기도 하고 그래요. 그래서 여기는 처음에 이사 와서 아침에 그냥 조금씩 운동하려고 많이 왔었는데 길도 하나가 아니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길도 나 있어요. 지금 내려가면 이제 유등천이랑 연결되고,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 지난번에 그 새벽에 또라이죠. 깜깜해서 잘 보이지도 않는데 무슨 별을 보겠다고. 근데 밤에 왔던 데가 저쪽 계단길로 해서 이쪽으로 올라갔죠. 그리고 이쪽에 보면 오른쪽에 보면 묘가 한 3개인가 이렇게 있는데 옛날에 저기 처음 왔을 때 2006년 7년 항상 여기 할아버지들이 저기 앉아 계셨거든요. 이쪽에. 여기가 햇빛이 잘 들어온다면서.
이쪽. 그리고 지난번에 올라갔던 길은 여기죠. 이 대전에서 이 <clears throat> 대전의 남쪽이라서 여기가 사실 일자리나 이런 것들이 대부분 서구, 유성구 쪽에 몰려있거든요. 북쪽에. 그래서 출퇴근할 때 서울만큼은 아니지만 진짜 밀리면 엄청 밀려요. 일자리가 어느 지역에 이렇게 한 군데 몰려있어서. 사실 정상은 저 왼편으로 올라가면 저쪽이 정상이에요. 한 90, 100m가 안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난번에 왔던 데가 여기죠. 밤에. 보다시피 이 대전 시내가 이게 쭉 보이죠. 저쪽에 계족산, 식장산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은근히 좀 경치가 좀 나오죠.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여기 대신 중고등학교랑 연결이 되고, 그리고 또 여기 특이한 장소, 그리고 이쪽 아까 정상 쪽에서 내려가면 저 아파트랑 연결되는 또 길이 나오고, 이쪽으로 가도 또 길이 있어요. 여기는 처음에 왔을 때 아, 뭐 이런 데가 다 있나 하고 싶을 정도로 특이한 데였는데 지금 그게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쪽으로 좀 내려가다 보면 또 운동기구나 이런 것들이 좀 있고, 그쵸? 지금 보면 이게 바로 이게 그 대신 중학교 건물일 거예요, 얘네들이. 저는 사실 북중 출신이라 대신중은 잘 몰라요. 아이고, 그때는 북중 아니면 대신이었거든요. 대신중. 근데 북중이면 깡패 학교고 막 학교가 막 나쁘다는 막 그런 소문이 많아가지고 학부모들이 이 북중 가는 걸 꺼려했죠. 뭐 어쩔 수 없이 뺑뺑이로 가는 건데 심지어 북중으로 갔다고 우는 애들도 있었으니까. <clears throat> 여기가 지금 보면 저쪽 아파트가 지금 짓고 있는 데가 도마동이고, 여기도 보면 운동기구 같은 게 있죠. 그리고 여기다가 애들이 이쪽 그 대신에도 이렇게 계단을 놨더라고요. 쭉. 뭐 애들 이렇게 편하게 오라고 이렇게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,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저쪽이 이제 동구 쪽이고, 산들이 좀 보이죠, 오른쪽에. 그리고 해가 뜨려고 하죠. 그리고 이쪽으로도 올라가도 정상은 아니지만 좀 이렇게 또 언덕이 하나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약간 좀 경사가 있어서 좀 약간 떨어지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죠. 이쪽도. 여기가 아마 여기서 보면 아마 유등천이 보일 것 같은데, 아, 여기 무슨 책상 같은 것도 놨네요. 의자도 갖다 놓고. 여기서는 또 대전의 그 서쪽이 보이죠. 저기 멀리 좀 보이는 게 저게 그 계룡산 자락 쪽 같은데, 아마 그 수통골이라고 아마 저쯤에 있을 거예요. 지금 저쪽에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쭉 있는 게 있죠. 그쪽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대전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서 분지 형태죠. 그리고 중간중간에 또 나지막한 산들이 있고, 이 동쪽이 높은 편이죠. 서쪽도 좀 멀리 가면 높아지고, 남쪽은 대체로 이제 높지 않고 이게 넓죠, 산들이. 그쵸, 여기가 아니 보면 <clears throat> 아, 네, 그초라는 말을 자꾸 많이 하는지 모르겠는데, 아침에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돌아도 왕복으로 한 3, 40분은 금방 갈 거예요. 거기다가 또 유촌 내과까지 연결된 데서 걸어가면 뭐 한두 시간 코스는 금방 나오죠. 제가 여기 어디 내려가다가 특이한 장소를 발견했었는데, 아, 여기였나?
저기가 약간 무슨 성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사람 공간이 있어요. 그 바위 아래에 사람들이 지금 왔다 갔다 쉴만한 그런 공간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때는 또 여기서 또 누가 와가서 이 남녀 간에 와가지고 정을 나눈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었죠. 이게 지금 보면 <coughs> 아, 바위죠 이게. 바위 아래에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건지 아니면 원래 자연적으로 <laughs> 생긴 건지는 모르겠는데 특이하죠. 뭐 이런 데가 있다는 게. 누가 이걸 이렇게 지금 해놓은 것 같은데 실제로 제가 왔을 때는 이런 게 없었거든요. 이게 참 이게 분명히 이제 어떤 아저씨나 할아버지가 이렇게 만들었을 것 같은데 여름에는 괜찮겠죠. 이런 데서 이제 모기만 벌레들만 없다면 참 이런 데서 하룻밤 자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가 참 아마 여기 살면서도 여기 이런 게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. 여기서 떨어지면 좀 위험하죠, 이쪽은. 그리고 저기가 지금 유등천이 보이네요. 그 대전이 항상 그 3대 하천, 갑천, 유등천, 대전천 때문에 참 좋은 도시다라고 제가 몇 번을 얘기했는데 실제로도 그래요. 왜 갑천이 갑이겠어요? 천 중에 그 냇가 중에서는 그래도 제일 갑이다라고 해서 갑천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실제로 갑천에 <clears throat> 금강이랑 연결이 되거든요. 중간에 이제 대전천, 유등천이 합쳐지면서 갑천이랑 연결돼서 이게 금강으로 휘돌아서 저쪽 부여 거치고 해서 서천 장항 쪽 그쪽 군산 서천 사이로 이렇게 빠져나가죠. 이게. 아, 여기 사시는 건가요?
들어와요.
예?
들어와요.
아, 제가 지금 유튜브를 촬영 중인데.
네?
유튜브.
네?
유튜브 동영상. 유튜브 동영상 모르세요?
몰라.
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.
뭐 하는데?
네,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거죠. 근데 여기 사시는 거예요?
예.
집이 여기세요?
예. 집도 잘도 없어라.
<laughs> <laughs> 아니, 그러면 얼굴은 나오면 안 되죠?
오늘 나와도 괜찮아.
아, 얼굴 나오세요?
수행하는 사람, 수행.
아, 수행하시는 분이에요?
예.
저는 여기 아파트 아시죠? 여기 오량마을 마름이 아파트라고 저기 사는데, 제가 어렸을 때, 그러니까 한 10년 전에 여기 많이 돌아다녔거든요.
예. 예.
그러다가 유튜브를 요즘에 찍고 있는데 이 산을 소재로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거든요. 그 와중에 그럼 저쪽도 아저씨가 해놓으신 거예요? 저쪽이 바로 위에?
아, 그건 안 하고, 바우야.
예, 그것도 아저씨. <laughs> 아니, 무슨 수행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어. 나는
예.
육행,
육행?
지, 수, 화, 풍, 공, 시. 육행 실천. 그게 뭔지 알아요?
음양오행은 안 하시네요?
예?
음양오행은 안 하시고 풍수, 이쪽, 그 풍수 쪽으로 하시는.
풍수지리도 하죠.
예.
얼굴 보면 다 알아요, 사람.
아, 그럼 저는 어떠세요?
마음속을.
저는 보니까.
선생님은 잘생겼어.
<laughs>
미남이요. 근데 권투 선수야 돼, 운동.
운동이요?
운동선수가 됐어야 돼.
운동선수가 됐어야 된다고요?
어.
뭐, 일리는 있네요. 저 어렸을 땐 축구 대표였으니까.
네? 어, 운동선수가 됐어요.
예, 그리고 지금도 계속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.
그러면 돼요. 그러고 이제 너무 하지 말고 사회생활에 몰종해가지고 늙어서 이렇게 편하게 있어야 돼.
예.
나같이.
그러면 여기는 언제 만드신 거예요? 제 예전에 없었는데 이게.
이거 만든 지 얼마 안 돼. 올해.
5년이요?
올해.
올해? 아, 올해?
이제 이 사람들 놀으라고 여기 해놓은겨. 오셔서 해놓은겨.
그러면 식사는 어떻게 해결하세요?
아, 나는 이제 여 집 있어. 다 있어.
아, 집이 따로 있고 별장을 하신 거구나.
그럼.
노숙장 아니시네, 그럼.
예. 그 이제 나는 그냥 이렇게 좋아하는 게요, 이런 거.
그러면
가정도 지키고, 사회도 지키고, 내 마음도 지키고, 세상 사람도 지키고, 모든 만물도 지키고, 땅도 지키고, 흙도 지키고, 그러다 가는 게 뭐 무상이요.
그럼 어떻게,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?
끝은 에?
성함이.
성함이 권선무, 선무,
예. 권, 선자, 부요?
무, 잠자 묵자.
묵?
그 이제 왜냐면 선생님은 인물도 괜찮고 인품도 괜찮고, 예, 마음도 괜찮겠어.
<laughs> 그럼 뭐 관상도 좀 보시는 건가요?
마음도. 그 이제 밑에 사람, 일하는 밑에 사람, 그 사람을 이 발바닥을 잘 다스려야 돼요. 발바닥, 밑에 발바닥.
그럼 혹시 그 용화비결 이런 책도 좀 보셨나요?
아, 나는 무식자요.
그 선도하는 그,
무식자세. 나는 국민학교도 안 갔어.
그래요. 북창, 그 정북창 선생님이 만들었던 그 수행법이 있거든요.
어.
난 이거요.
그냥
난 이거요. 딴 거 해결 거 없어.
<clears throat> 그러면 지금의 그 기운이 좀 느껴지시나요? 지금 현 이 시대가 어떻게 돌아간다는 거 막 이런 게?
시대가 말세 시대지.
예. 말세 시대예요. 그건 어느 정도 일리는 있죠.
말세 시대인데 인간의 돈이 전부 다 돈에 미쳤어.
예. 그렇죠. 그건 예.
황금에 미쳐가지고 그래서 이제는 부자놈들 망이야. 부자놈들. 왜 망하는지 알아? 사람은 이제 모으면 죽으니까, 모이면 병이 생기 죽으니까 자꾸 이제 딴 데로 이제 흩어져. 그래서 사람을 이제 이렇게 못해야. 그러니까 지금은 뭐냐 하면은 물 좋은 데 가서 있는 사람은 살아. 물.
그러면 여기가 그 살 수 있는 곳 중에 하나인 건가요? 여긴 아니에요?
여긴 가상이야. 가상불이고 살 데가 좋은 데가 있지 가끔.
여기 약수터도 물이 좋다고 소문났던데.
물은 좋은데 별별 없어. 인간들이 여기까지 파고들어.
그쵸. 물론 이쪽 아파트 이제 지으면서 사람들이 개인주의적 성향이 강하죠.
안 좋까지 괜찮아. 안 좋까지 괜찮아.
그럼 유등천 물은 어떠세요? 유등천?
응?
유등천 물은? 옛날보다 많이 좋아졌잖아요.
괜찮아. 괜찮아. 밑에서 파가지고 올려서 먹으면 괜찮아.
밑에도 가고.
예, 그래서 그가 지피 파서 이게 올라온 게 이물이야, 내네.
그럼 여기 사신 지는 오래되셨겠네요?
한 20, 한 8년.
아, 그럼 고향은 대전이 아니시고?
대전이요. 대전 탄방동이요. 그래.
아, 탄방동이 고향이세요? 그런데 거기 땅 같은 거 좀 가지고 계셨을 거 아니에요? 집이나 땅 이런 거.
없어, 나는. 나는 태어나게 우리 할아버지한테 태어난 좋은데 태어났는데 내가 복을 많이 못 줘가지고 전생에 이제 할아버지가 좀 벌을 줬어.
예.
근데 이제 따지고 보니까 할아버지가 참 잘하신 거예요. 나를. 7살 때 조실부모 해가지고 아버지 돌아가셔가지고
아, 어릴 때 돌아가셨나요?
가난으로 살았어. 가난 살다가 이제 지금에 가서 이제 이렇게 사는데 지금 말세요. 인간이 좋아할 다 부려가지고 다 파괴해서 헛일이야. 이봐 아파트만 계속 저거 쓰레기야, 쓰레기. 이렇게 살아야 돼, 이렇게. 저 쓰레기야, 쓰레기 전부 다. 잠 한심 자고 밥 한 그릇 먹는 건 뭐 그렇게 욕심을 부려. 고달프게 하고 인간들, 응? 서로가. 우리 물만 잘 해놨어도 얼마나 좋아, 행복해. 물만 팔아도 이 세상에 물만 팔아도 먹고 살았어 우리나라. 이런 나쁜 놈들이 있어가지고, 지금 나라의 그 개판이요. 지금 땅속에 다 비었어. 황금이 싹 비어버렸어.
지금 자루만 남아서 자루만, 빈 자루만.
그럼 이렇게 가끔 이렇게 그 명상 같은 것도 하시나요?
하지.
그러면 약간 그 예지 같은 것 좀 느껴지시나요? 앞으로 뭐 일어날 일들 같은 게 떠오른다든지 아니면 꿈에서 막 그 예지몽을 꾼다든지.
그거 대강 알지. 나오지, 나오지, 나오지. 우리 조상님들이 다 감싸고 있지. 내 마음속으로 감싸고 있는 게야. 봐. 6대 4만 삼매 우주범죄 지수화 풍공시 육행으로 내 종지를 굳게 세워 마구를 항복받고 외들시하여 구경성불하겠나이다. 이게 바로 나. 에? 내가 마구이 되고 내가 정신이 된다 이거예요. 그걸 피해자 이거예요. 내 마음속으로. 딴 거 없어. 어디서 찾는 게 아니야. 내가 행동 잘못하면 마가 되는 겨. 행동 잘하면 정신이 되는 기고.
그럼 약간 불교적 철학이랑 좀 가깝네요.
그렇죠. 예, 예. 맞아.
예.
부처님 법당이요. 내가 이 자리가. 봐요. 청정법신이요. 청정법신. 법신. 마음 불 켜놓고 있는 거. 예?
음.
이걸 알아야 돼. 사람은 이걸 알아야 돼. 마음 불 켜놓고. 나는 이분밖에 몰라.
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세상 사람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이 있나요?
하고 싶은 말이지.
간략하게 한 번만 딱 이렇게 간략하게 좀 얘기 좀 해주세요.
해볼까?
예.
보리밭을 와보니 깜배기만 수북하고 노란 자는 뺏기고 꺼풀만 남았구나. 끝이야.
알겠습니다.